여러분, 지금 반도체 세계는 그야말로 전쟁터입니다. AI라는 거대한 혁명이 불을 붙였죠. 오늘 이 전쟁의 한복판에 있는 삼성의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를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메모리 반도체 시장, 이 왕좌를 누가 차지할 것인가 정말 치열한 싸움이 벌어지고 있거든요.
이게 그냥 기술 경쟁이 아니에요. 이건 패권을 둘러싼 뭐랄까 한편의 드라마 같은 전쟁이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과연 누가 최후의 승자가 될지 우리 같이 한번 예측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자, 먼저 삼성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오랫동안 메모리 시장의 왕으로 불렸잖아요. 그 막강한 힘의 원천이 뭐였을까요? 바로 이겁니다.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속도로 반도체를 계속 더 작게, 더 촘촘하게 만드는 거. 이걸 어려운 말로 초미세화 전략이라고 하는데 삼성이 이걸 정말 잘했어요.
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 와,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지난 10년 동안 삼성이 어떻게 혁신해 왔는지가 딱 보입니다. 2016년 XX부터 시작해서 에어갭이라는 신기술을 넣은 YY, 그리고 마침내 1A 세대에서 업계 최초로 EUV 공정을 대량 생산에 성공시킵니다. 이 EUV라는 게 정말 대단한 건데 수십 년간 이어진 반도체 만드는 방식을 아예 바꿔버린 혁신이었거든요. 바로 이게 경쟁사들은 감히 넘보지 못하게 격차를 확 벌려버리는 삼성의 초격차 전략의 핵심이었죠.
그런데 말이죠. AI 시대가 딱 열리면서 이 게임의 룰이 완전히 바뀌어버렸습니다. 지금까지 잘해왔던 것만으로는 안 됐던 거예요. 기존의 D램 속도 경쟁을 넘어서 완전히 새로운 전쟁터가 열렸는데 그게 바로 고대역폭 메모리 HBM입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서부터 이 이야기의 진짜 갈등이 시작됩니다. 시장의 절대 강자였던 삼성이 있잖아요. 가장 중요했던 이 HBM, 그 중에서도 HBM3 시장에서 정말 아무도 예상 못했던 큰 실패를 겪게 됩니다. 정말 충격적인 일이었죠. 삼성이 HBM3 시장의 주도권을 평생의 라이벌인 SK 하이닉스에게 그냥 넘겨주고 맙니다. 이건 뭐 모두의 예상을 완전히 뒤엎는 그야말로 극적인 사건이었어요.
아니, 도대체 뭐가 문제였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자, 이제부터 우리가 탐정이 되어서 이 사건의 진실을 파헤쳐 봐야 합니다. 그 왕좌를 빼앗기게 만든 단 하나의 결정적인 차이. 지금부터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바로 여기에 그 답이 있습니다. 보세요. 삼성하고 SK 하이닉스가 HBM을 만드는 방식, 특히 여러 칩을 쌓아 올리는 이 패키징 기술에서 완전히 다른 길을 갔어요. 삼성은 TNCF라고 해서 칩 사이에 얇은 필름을 넣고 열과 압력으로 꾹 눌러붙이는 방식을 썼고요. 반면에 SK 하이닉스는 MIUF라고 칩 사이의 틈을 액체로 된 보호제로 채워 넣는 방식을 썼습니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뭐냐면 바로 열이에요, 열.
AI 칩은요, 어마어마하게 뜨거워지거든요. 그런데 SK 하이닉스의 방식이 이 열을 식히는데 훨씬 더 좋았던 겁니다. 왜냐? 액체니까 칩 사이에 아주 미세한 틈까지 싹 다 채워서 열을 더 효과적으로 밖으로 빼낼 수 있었던 거죠. 바로 이 작은 기술적 차이 하나가 엔비디아의 선택을 갈랐고 시장의 판도를 그냥 통째로 뒤집어버린 겁니다. 대단하죠.
하지만 삼성이 이대로 주저앉을 회사가 아니죠. 자, 이제부터 삼성의 반격이 시작됩니다. 이건 그냥 따라잡는 수준이 아니에요. 경쟁자들을 한 번에 단숨에 뛰어넘겠다. 바로 그 야심찬 전략, 이름하여 퀀텀 점프가 시작됩니다. 삼성의 이 반격 계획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째, 공정 자체를 한 단계 더 뛰어넘겠다. 둘째, 기술적으로 아예 판을 바꾸는 승부수를 던지겠다. 그리고 마지막 셋째, 우리만 가진 궁극의 무기를 꺼내겠다. 이런 전략인 거죠.
여기서 두 번째 전략, 바로 하이브리드 본딩이라는 기술이 삼성의 가장 큰 승부수입니다. 이게 뭐냐면 기존에 칩이랑 칩을 연결하던 볼록한 범프 있잖아요. 이걸 아예 없애고 칩을 그냥 다이렉트로 붙여버리는 거예요. 만약 이게 성공만 하잖아요. 그럼 골치 아팠던 발열 문제, 그리고 데이터 속도 문제까지 한 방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야말로 게임 체인저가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엄청난 도박이에요. 왜냐하면 나노미터 단위의 아주 작은 오차도 용납이 안 되는 정말 극도로 어려운 기술이거든요. High risk high return인 셈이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이게 바로 삼성의 궁극의 무기라고 할 수 있는 turnkey solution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메모리 반도체, 그리고 그 밑에 들어가는 똑똑한 로직 칩, 이걸 또 다 합쳐서 포장하는 패키징까지 이 모든 걸 한 회사에서 다 할 수 있는 것은 전 세계에 삼성밖에 없다는 겁니다. 경쟁사인 SK하이닉스는 로직 칩은 TSMC 같은 다른 회사에 맡겨야 하거든요. 엔비디아 같은 큰 고객사 입장으로 보면 어떨까요? 한 곳에서 다 알아서 해주니까 개발 시간도 줄고 훨씬 편하고 최적화도 잘 되겠죠? 이건 정말 거부하기 힘든 제안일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시선을 좀 더 멀리 미래로 한번 가볼까요? 삼성의 야망은요, 그냥 HBM4 경쟁에서 이기는 걸로 끝나지 않습니다. 아예 메모리 반도체의 개념, 그 구조 자체를 새로 쓰려는 데까지 가고 있어요.
지금까지 우리가 쓰던 기술로는요, 이제 곧 한계에 부딪힐 거라는 게 모두의 생각입니다. 더 나아가려면 뭔가 근본적인 변화가 필요한 시점인 거죠. 완전히 새로운 설계 말입니다. 그리고 삼성이 준비하고 있는 해답이 바로 이겁니다. 지금까지는 반도체 위에 부품들을 넓게 수평으로 펼쳐놨다면요. 이제는 이걸 수직으로 쌓아 올리겠다는 거예요. 이걸 수직 채널 트랜지스터 VCT라고 부릅니다. 비유하자면 단층 주택만 짓다가 이제 초고층 빌딩을 짓는 것과 같아요. 같은 땅 면적에 훨씬 더 많은 걸 집어넣을 수 있겠죠? 이게 바로 메모리의 밀도를 획기적으로 높일 수 있는 진짜 차세대 게임 체인저가 될 기술입니다. 결국 이 한 문장이 삼성의 모든 전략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단순한 메모리 제조업체가 아니라 total AI 솔루션 제공업체로 가겠다. 그러니까 그냥 부품만 파는 회사가 아니라 AI 시대에 필요한 모든 걸 우리가 다 책임지겠다. 이런 거대한 포부를 보여주는 거죠. 기술적인 퀀텀 점프, 그리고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올인원 전략. 이 강력한 두 개의 무기를 손에 쥔 삼성이 과연 잃어버렸던 메모리 제왕의 자리를 되찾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거대한 기술 전쟁의 다음 페이지가 어떻게 쓰일지 정말 흥미진진하지 않습니까?